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재인이 다육에 또 영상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국민이 군생들이고요. 자, 이쁜 아이들 오늘도 많네요. 오늘은 또 5만원 이상의 구매하시는 분들께, 모든 분들께 이거 파랑새, 와, 완전히 이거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요. 완전히 묵은, 좀 묵었, 달달 묵었어요. 그런 거 서비스로 하나씩 드린다고 합니다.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께, 예, 이렇게 드린다고 해요. 서비스로 나갑니다. 아, 정말 이쁜 아이들 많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 이제 프랭크 철화부터 한번 보실게요. 프랭크 철화가 25,000원짜리 있고요. 프랭크는 막 이쁘고 멋진 아이잖아요. 요 철화도 입장이 도톰하고 이렇게, 예, 길쭉길쭉 하면서 이쁘네요. 25,000원이고요. 자, 와인이 2만원 합니다. 아주 사이즈도 큼직하고 좋아요. 이 정도면 커요. 난 다 적은 것만 봐왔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 어쩌다 저번에 언제 또 이렇게 한번 나오더니 또 이렇게 큼직한 거 왔네요. 이거 스텔라고요. 스텔라 4만원입니다. 이거 스텔라, 환엽 스텔라네요. 환엽. 자, 4만원짜리 스텔라 있고요. 이거 TM입니다. TM 만원 하고요. 오늘 요 고가 창들 이렇게 매다이 이제 먼저 보여드릴게요. 국민이들 보기 전에. 또 카이저 있고요. 카이저가 8만원 합니다. 카이저. 예, 8만원짜리 이렇게 카이저 있고요. 플로리디티입니다. 3만원 하고요. 아주 군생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플로리디티 3만원. 예, 프랭크입니다. 프랭크 색깔이 참 이쁘죠. 5만원 하고요. 어우, 요거 잘생겼다. 자, 누가 제일 먼저 가져가시는 분 요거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창들 몇 아이 먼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국민이들 군생들 이제 한번 보실게요. 요거 티피철화 8,000원 합니다. 티피철화 8,000원짜리.
생을하고 저 철화하고 엮여 있어가 이뻐요. 화이트 그린이 15,000원 하고요. 분지가 이제 써있네. 모르겠다. 수가 이렇게. 자, 15,000원짜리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올리비아고요. 8,000원인가요? 요거 8,000원 같아요. 만원인가? 8,000원인가? 자, 여기 나와 있고요. 카시오 적금 오늘 큼직한 것 왔네요. 카시오 적금 25,000원 하네요. 자, 카시오 적금 25,000원짜리. 이런 거는 금방 커요. 자, 나나캔 건무지. 이거 나나캔 건무지래요. 15,000원 합니다. 오늘은 이제 모든 분들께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파랑새 저쪽에 저리 있죠. 그래서 큼직하고 아주 잘생겼어요. 뭐 급하게 키운 것도 아니고 아주 적당하고 좋아요. 그런 서비스로 하나씩 드린다고 합니다. 자, 팅크벨 있고요. 팅크벨 5,000원 합니다. 팅크벨 5,000원. 예, 이렇게 군생들. 댄섬 12,000원 하고요. 아, 이거 이제 꽃 피면 이쁘죠. 예, 댄섬 12,000원짜리 있고요. 하트 초이스 8,000원짜리 있습니다. 하트 초이스 8,000원짜리, 또 실루엣 6,000원짜리 있고요. 실루엣이 참 색깔도 이쁘고, 네, 좋아요. 더스트 로즈 8,000원 합니다. 자, 더스트 8,000원짜리. 이거는 물이 퍼플색, 이거 물 잘 안 빠지고 키우기 무난하고 좋아요. 자, 이쪽으로 건너가서 또 여기 룬델입니다. 룬델이 10,000원 하고요. 룬델이 철화 10,000원. 얘는 무슨 뭐더라, 이거 무슨 방울이라. 이건 가격도 없어요. 지나갈게요. 핑크 샴페인 있고요. 20,000원 합니다. 자, 체리쉬 10,000원 하고요. 자, 10,000원. 이거 두 가지 생김생이 비슷하지요. 근데 이름이 틀려요. 조금 약간의 차이점이 있네. 요거는 이렇게 생긴 게 다르죠. 자, 니카래요. 이거는 니카. 노랑 주홍색 띄고 있는 거는 니카고 이름이. 자, 같은 10,000원인가 봐요. 자, 체리쉬 10,000원이고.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아미치스가 이렇게 8,000원 하네. 이거는 아주 자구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죠. 8,000원짜리입니다. 한 포트 8,000원이고요. 예, 퍼플 딜라이트 8,000원 합니다. 퍼플 딜라이트도 8,000원. 예, 집시 8,000원 하고요. 집시 군생 8,000원. 자, 8,000원 하고요. 자, 루돌프도 8,000원. 루돌프 8,000원 합니다. 흑장미 군생 25,000원. 우와, 참말로 이거 얼굴 좀 수가 이제 뭐 헤아릴 수도 없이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자, 흑장미 군생 25,000원 합니다. 흑장미 군생 25,000원. 덴트라 잼이고요. 8,000원짜리 덴트라 잼입니다. 이거. 아, 색깔이 이거 보세요. 덴트라 잼이 참 색깔이 특이하게 이쁘더라고요. 자, 8,000원짜리. 또 핑크 루비, 예, 10,000원 합니다. 핑크 루비, 아, 10,000원짜리 있고요. 춥스차라 10,000원 하고요. 춥스차라 10,000원. 에스에메랄다인데 이거 에스메랄다 10,000원 하고요. 10,000원. 자, 위에 분지 시작했어요. 자, 살루 12,000원짜리 있습니다. 살루, 이쁘네요. 살루 12,000원짜리 있고요. 자, 화이트 윈 원인가? 화이트 원. 자, 12,000원 하네요. 12,000원. 자, 휴밀리스 이거 단품 15,000원짜리 있습니다.
오늘 다 신상 들어온 겁니다. 저번 주에 나간 거는 이제 그 국민이도 완판됐어요, 이 집에는. 자, 라구톱이고요. 15,000원 하고요. 사랑무 5,000원짜리 있네요. 사랑무 5,000원 합니다. 제시카고요. 자구 지금 달기 시작했네요. 제시카도 자구 잘 다네요. 3,000원 합니다. 보세요. 다 달고 있어요. 이건 더 많이 다네. 예. 이거는 아즈텍 그린 8,000원 하고요. 8,000원짜리 아즈텍 그린. 칼리버 만원짜리. 자, 만원짜리. 또 요거는 벤바디스 같은데 이거는 그거 없네요. 마룬 힐이고요. 마룬 힐 8,000원짜리 8,000원 합니다. 또 자라고사, 자라고사도 이뻐요. 이뻐요. 12,000원 하고요. 예. 자, 자라고사 12,000원. 맵이나 있고요. 맵이나 10,000원 합니다. 군생. 이거 자구는 뭐 달기 시작하면 감당 못 합니다. 이거 엄청 달아요. 예. 이거는 미니마 12,000원짜리. 자, 12,000원짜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미니 벽어연 5,000원 합니다. 자, 5,000원짜리. 또 네온 라이트 8,000원 하고요. 요거는 얼마라고 안 해놨어요. 아르제. 또 요거는 아모르 파티 20,000원입니다. 아, 희한하네. 이거 한번 보세요. 아, 이거 진짜 소박하게 이렇게 났네. 아르제 20,000원. 군생에 요거는 7개다. 얼굴이 7개짜리도 있고, 이거는 9개짜리도 있고, 뭐. 자, 엘리샤, 엘샤. 이거는 가격 안 팔기 싫라. 가격도 없고 그렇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서 조금만 더 보고.
아, 수련 자연군생 2만원 합니다. 이거 수련. 요거는 구찌라는 아이인데 구찌도 2만원이고요. 구찌. 구찌 그러니까 뭔 명품 생각이 나네. 구찌. 자, 무지개 있고요. 무지개 2만, 무지개는 만원짜리네. 2만원이 아니고 만원 합니다. 무지개. 자, 이름 있는 것만 찾아서 산말리. 왜 이렇게 다 안 해놨지? 이것도 가격대 없고요. 그냥 갑시다. 자, 화이트 그린이 얼굴이 이거 50도 이상이래요. 4만원. 자, 4만원이고요. 이거 소인제 금 2만원 합니다. 소인제 금 2만원 짜리. 습지아 4만원. 습지아가 이거 비싸네. 무슨 탁구 공할만 해요. 습지아 4만원입니다. 보카시나. 자, 2만원 합니다. 보카시나. 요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8,000원짜리 있습니다. 8,000원짜리 3개. 얼굴 3개짜리도 있고, 요거는 4개. 이렇게 아모르 파티 8,000원짜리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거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자, 오늘은 요거 잘 찜 하셔가지고 5만원 채우세요. 그래, 요거 하나 받아가시면 이거 얼마나 좋아요. 파랑새 선물로 받아가시고. 자, 외도라도 요거는 정말 큼직해요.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요. 아, 멋있습니다. 예, 선물 잘 받아가시고 이렇게 다육 쇼핑 하시길 바랄게요. 재인의 다육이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